상반기에 육십일 년 육십삼 세인 소띠들이 반드시 명심을 해야 하는 것은 원인 모를 불안에 휩싸여서 마음이 안정을 찾지 못하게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서 한자리에 집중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게 되며 특히 삶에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커다란 결정을 하시기 전에 이 변화가 정말로 본인에게 필요한 변화인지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돈 관리가 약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큰 돈을 쓰거나 투자하는 상황에 조심을 하셔야 하고 평소 기분에 따라서 돈을 사용하지 않는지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은 육십일 년 육십삼 세인 소띠생들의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일월, 이월, 삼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흘렸던 눈물에 대해서 보상을 받을 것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꼭 잡아야 할 것과 행운을 가져다 주는 것, 그리고 초운과 조운, 재물운, 건강운 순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리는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상반기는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에 소띠 여러분들이 꼭 잡아야 할 것은 남들과 차별화된 자신만의 장점을 부각을 시키고 강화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급변한 시대에 남들과 같은 방법으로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하신다면 경쟁사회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기가 쉽지 않을 것이고 자칫하면 뒤처지게 되므로 자신의 가치를 부각시킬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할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여야 할 것이고 이를 맹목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외향적인 것에 무게중심을 두는 운기가 작용을 하고 있으므로 관심의 폭을 넓혀서 다양한 분야에 도전하게 된다면 본인만의 틀을 깨게 되어서 자기만의 틀을 깨게 되고 사고의 폭을 넓히면서 풍요로운 삶의 체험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타인에 대해서 관심과 사랑을 가지게 될 때 반드시 새롭게 성숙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상반기에 육십일 년 소띠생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것은 화합의 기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 강요하는 어투나 일방적인 어투를 보이지 말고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의 실수에 대해서 지나치게 따지거나 무시하는 경향을 보이지 말고 이해와 배려하는 태도로 상대방을 대할 때 복을 가져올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접근하기 편리한 분주한 장소보다는 중심가에서 약간 벗어나 사람들의 손길이 쉽게 미치지 않는 장소에서 일에 대한 결단력과 추진력이 강화되어서 좋은 기운을 흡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는 이목구비와 치아 등이 비뚤어짐 없이 단정하고 단단하게 생겨서 조화로움을 갖춘 사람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또한 상반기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그레이 계통이나 화이트 계통의 사각형 모양의 액세서리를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전체적인 조언은 그물에 걸려든 새의 형상으로서 큰 새라면 그물을 뚫고 나가겠지만 작은 새는 어쩔 수 없는 요지부동의 상태인 때입니다. 날고 싶어도 날지 못하는 작은 새의 입장이라면 어찌하겠습니까? 마음의 불은 이미 지펴져 있는데 여건이 허락하지 않으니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과 없는 일을 한다거나 성과 없는 일을 하고 계시다면 다음을 위해서 포기하지 말고 정진을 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상반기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월에는 머리의 회전이 잘 되는 시기이고 무슨 일을 하시든지 잘 풀리는 기분이 듭니다. 사람들의 대화에서도 여러분의 재치 있는 화술이 진가를 발휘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모임에는 빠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월에는 마음고생을 하는 시기입니다. 어렵고 활력이 넘쳐나도 모자랄 상황에 전체적으로 몸이 나른하고 피곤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러므로 일할 때는 한적한 곳에서 몸과 마음을 쉬게 해주세요. 삼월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만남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는 호감 또한 높아지는 시기라는 것이죠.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시더라도 좋아하고 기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행동이 집이라면 생각은 설계도라는 것이죠. 그만큼 생각이 뒷받침되지 않는 행동과 생각이 없는 행위를 하더라도 여러분에게는 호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또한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겨서 목돈을 만질 수 있도록 해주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인심을 써보셔도 좋을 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상반기에 육십일 년 소띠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정기적으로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변화시켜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헤어스타일이나 옷스타일에도 민감해질 필요가 있고 유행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것이 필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어서 옷스타일이나 헤어스타일을 변화시켜주는 것이 도움이 되고 이것이 나의 기분 상태를 상쾌하게 만들어주고 기력을 북돋아줍니다. 네 번째, 재물적으로는 안정적으로 수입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나가는 돈도 예상외로 나갈 일들이 발생하지 않으므로 긍정적인 시기입니다. 집안 구석에 방치하고 있던 물건을 팔게 되거나 재활용하게 되어 지출을 줄일 수 있을 것이며 특별한 기대 없이 신청한 이벤트 행사에 경품이 당첨되어서 생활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직장인의 경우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서 수입이 발생하게 되어서 윤택하게 상반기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라면 별다른 장애나 문제없이 순탄하게 진행이 되어 안정적으로 수입이 발생하게 될 것이며 불필요하게 나가는 지출이 절감이 되어 착실하게 돈을 불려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롭게 투자를 할 경우에는 안정성과 수익성 중에서 안정성의 비중을 두고 진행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건강적으로, 다섯 번째 건강적으로 외부 환경에 의해서 쉽게 몸 상태가 나빠질 수 있을 때입니다. 따라서 어느 때보다 철저한 몸관리로 사전 예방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만약에 건강관리에 소홀해지게 된다면 지병이 재발되거나 합병증으로 고생할 수 있게 되며 쉽게 완치가 되기 어려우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으로 피로와 스트레스를 사전에 제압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 중간중간에 쉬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상반기의 추천 음식으로는 검은 깨와 검은 콩과 같은 블랙푸드입니다. 노화 방지에도 좋으며 신장에도 좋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주의를 하셔야 하는 것은 약물을 남용할 소지가 많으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주팔자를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하였기에 모든 육십일 년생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렇게 제가 육십일 년 육십삼 세가 되는 소띠들의 상반기 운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